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영에서 태어난 이도 이와 같다. 안녕하세요. 예, 우리 주일 잘 보내셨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 예수님이 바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바람, 바람, 바람. 예. <laughs> 자, 바람. 지금은 바람이 어떻게 부는지 과학적으로 좀 증명이 됐죠. 공기의 온도 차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공기가 대류가 되면서 바람이 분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시대 때 바람은 분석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분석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고 잡, 그 손으로는 이렇게 감지할 수는 있지만 잡을 수도 없고, 이게 바로 바람이었어요. 그래서 바람이 존재한다는 것은 인식할 수 있지만 그 어떤 것으로도 증명할 수 없는 것, 이게 바람이죠. 예수님께서 오늘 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너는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에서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영에서 태어난 이도 다 이와 같다. 자, 영에서 태어난 이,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이가 어디 바람이 불고 싶은 대로 불고 그 소리를 들으지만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것, 이런 사람들이 영에서 태어난 사람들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영적인 사람들은요, 또 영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느님의 존재 증명을 하는 것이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하느님을 분석하고 또 연구해서 입증하고 이런 것들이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영에서 태어난 사람, 또 영적인 사람의 유일한 관심사는 바람의 소리를 통해 바람이 지금 나와 함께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 다시 말하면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계시는 성령의 목소리를 듣고 성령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체험하고 또 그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영에서 태어난 사람들, 또 영적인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성령께서 어떤 바람을 우리에게 일으키시는가? 자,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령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보호자, 곧 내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기억하게 해주실 것이다. 결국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일으키시는 바람은 예수님의 말씀이 기억나게 해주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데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치시는 것, 이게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일으키시는 바람입니다.
영에서 태어난 사람은 하느님의 말씀이 샘처럼 끊임없이 기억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인도로 하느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 알아나가는 사람이며 그 앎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사람이 바로 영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니에서 하셨던 기도, 대사제의 기도라고 하죠. 거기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영원한 생명이란 홀로 참 하느님이신 아버지를 알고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결국에 우리가 신앙생활 안에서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성령의 바람을 감지하고 또 그 성령의 바람 안에 자리 잡혀 있는 하느님의 말씀을 통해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나가는 기쁨, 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나가는 기쁨, 그로 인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신앙생활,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 안에 중요합니다. 하지만 많은 신앙인들이 이것에 대해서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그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사람들과의 만남, 또 봉사, 봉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가치보다는 봉사 자체, 이런 것들에만 매달리면서 그 영적인 공허함을 채우려고 하면서 신앙생활을 해나갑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하는 일은 많이 있지만 또 언제나 나는 하느님의 일로 항상 바쁘지만 집에 돌아오면 내 마음은 공허하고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는 점점 몰라지게 되고 또 믿음도 무엇인지 잘 느끼지 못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렇게 살아가게 되죠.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니코데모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스라엘의 스승이면서 그런 것도 모르느냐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니코데모 어떤 사람이죠? 바리사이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첫 부분에 그렇게 나옵니다. 바리사이 중에 니코데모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밤에 찾아왔다고 하죠. 예수님에 대해서, 그러니까 하느님의 율법에 대해서, 계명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고 그 계명을 열정적으로 지키고 계명을 연구하고 분석하고 그랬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이 예수님 입에서 나오는 영적인 생명의 말씀에 대해서 전혀 알아듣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러니 분석하려고만 하고 무엇인가가 입증되면 믿으려고만 하고 내가 무엇인가 얻을, 얻을 것이 있으면 믿으려고 하는 그런 삶 안에서는 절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영적인 생명이 함께 할 수가 없다, 알아들을 수가 없다라는 것을 니코데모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을 절망에서 일어나게 만듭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순간에도 나와 함께 계시는 하느님이, 하느님을 체험하고 있습니까? 기도 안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영적인 기쁨이 항상 샘솟고 있습니까? 하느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 말씀이 가슴 속에서 불타오르면서 성체를 쪼갤 때 예수님을 알아본 제자들처럼 나도 그렇게 체험하면서 살아갑니까? 예수님을 전혀 알아보지 못했던 제자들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라는 이 그분의 말씀을 듣고 곧바로 저분은 주님이십니다 라고 예수님을 알아보았던 그 모습처럼 우리들의 삶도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납니까? 만약에 하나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고 있다면 나는 이미 성령의 바람에, 성령의 목소리에 귀를 닫고 관심을 끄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되는 명확한 이유는 우리 안에 이미 불고 있는 성령의 바람을 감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구원과 생명을 줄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들이 말씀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완벽하게 알아나가고 이해하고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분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체험하면서 만나고 그 만남을 통해서 하느님에 대한 앎이 형성되고 그 앎을 통해 내 믿음이 하느님 안에 굳건하게 서 있을 수 있도록 버팀목을 만들어주는 것, 그것 또한 하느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신앙생활입니다. 오늘 제일독서 말씀 들어보죠. 신자들의 공동체는 한마음 한뜻이 되어 아무도 자기 소유를 자기 것이라 하지 않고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했다. 이게 가능한 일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하자면 할 거예요? 재산 다 팔아서 본당에 가져오십시오. 그리고 오늘부터 사무실에서 필요한 만큼 타서 쓰세요 하면 할 거예요? 할게요, 안 할게요? 할게요, 안 할게요? 에이, 이게 뭐예요 이게? 어? 예, 안 하죠. 이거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죠? 근데 성령께서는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만드시는 분이시 바로 성령이시다라는 것을 일독서를 통해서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내 안에서 절대로 불가능하다고 여겨지는 일, 그 일을 가능으로 바꾸시는 성령의 바람. 내 안에서 절대로 할 수 없다고 여겨지는 일, 그 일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성령의 바람. 내 안에서 절대로 있을 수 없다고 여겨지는 일, 그 일을 기쁨과 행복으로 바꿔주시는 성령의 바람. 그 바람을 느끼려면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이게 한두 번 기억했다고 해서 곧바로 그걸 느낄 수 있는 건 아니죠. 비행기도 활주로를 달려야 뜨는 것처럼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억하고 이런 연습들을 하면 저를 믿으십시오. 하느님의 말씀이 어느 순간부터 들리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나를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내가 이성적으로 절대로 불가능하다고 여기는 일들을 하게 만들 겁니다. 그리고 너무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그걸 할 때마다 얼마나 기쁜지, 얼마나 행복한지, 하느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생명이 무엇인지를 느끼게 해줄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저 떠날 때까지 열심히 하느님의 말씀을 기억해 보십시오. 그리고 나서 제가 나중에 이제 뭐 곧바로 떠난다는 게 아니라 나중에 본당 떠나고 나면 무릎을 탁 칠 날이 올 겁니다. 아, 그때 그래서 신부님이 그때 그, 그걸 그렇게 시키셨구나. 우리 모두 안에 우리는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요, 영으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 안에는, 영혼 안에는 성령께서 계속해서 당신의 바람을 불어주십니다. 우리가 그 성령의 바람을 인지할 수 있고 또 그 바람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하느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지금 나에게 가장 필요한 하느님의 말씀이 나에게 들릴 수 있도록 하느님의 은총에 우리들의 삶을 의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숙제 주겠습니다. 자, 오늘 숙제는 여러분들 우리 모두 영에서 태어난 사람이라는 걸 기억하면서 성령의 바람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느님의 말씀을 곰곰이 읽고 기억하려고 그 노력하는 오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복음 말씀 읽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자주 내는 숙제죠. 한 구절 정하셔서 주무시기 전에 그 말씀 기억하시면서 좀 주무셨으면 좋겠어요. 성령의 바람이 여러분들 안에도 분명히 불고 있다는 거 잊지 않길 바랍니다. 영에서 태어난 이도 다 이와 같다. 아멘.